오늘 말씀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 교독하며 읽읍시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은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음행과 욕, 우연과 마귀와 비방과 거짓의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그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금까지 새롭게 하심을
같이 읽읍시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변화입니다. 우리는 이미 변화되어졌습니다. 어떻게 변화되어졌습니까? 이전에는 우리의 상태는요, 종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 다시 말하면 하나님 떠나 사단 마귀에 붙잡혀 그 속임수에서 죄를 따라가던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함으로 우리는요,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부터는요, 의의 종으로 변화되어졌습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는 이전에는 마귀의 종이었다가 지금은요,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졌다. 이미 변화되어졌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이전에는 죄의 종, 죄인이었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의의 종, 의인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마귀의 종이 아니라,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이미 변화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전에 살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요 모습대로 살았어요. 요 모습을 뭐라 그럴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옛사람을 옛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자녀 되어지면 하나님 자녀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디 옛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어떻게 해요? 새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요 변화되어지는 것을, 요렇게 변화되어지는 것을 뭐라 할까요? 이것을요, 성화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전체 이야기입니다. 자, 보세요. 왜 이렇게 변화되어야 될까요? 왜 이렇게 우리가 변화되어야 될까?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하나 생각해야 돼요. 성경 말씀 디모데전서 2장 20절입니다. 21절. 우리 성경 찾아서 읽읍시다. 디모데후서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과 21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이렇게 의의 종으로 부르신 이유는 왜 부르셨다고요? 하나님의 쓰임에 맞는 하나님의 그릇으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이렇게. 어떤 그릇으로 준비될까요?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이렇게 준비되어져야 돼요. 하나님은 귀하시고 거룩하시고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쓰실까요? 여러분을 귀하게 쓰는 그릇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셔요. 예전에 목사님이 만났던 한 어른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세상에는 많은 일들이, 직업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각 사람마다 많은 직업이 있어요. 검사, 판사가 있는가 하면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도 있어야 돼요. 모든 사람이 귀천이 없어요. 직업은. 각각에 다 맞기 때문에 그 사회에 필요한 직업인 일인 거예요. 어떤 사람은 검사, 판사의 그릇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고 세상을 향해서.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요, 똥 푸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똥 푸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요즘 있어요. 요즘도 동네에 다니는 차 봤죠? 있어요. 다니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냐가 하면 똥 푸는 일로 대재벌된 사람이거든요. 똥 푸는 일. 재벌되신 분이에요. 정말. 강남구, 송파구, 강동구, 서초구 똥 푸는 걸 그분이 다 장악했어요. 돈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어요. 똥 푸는 차만 수백 대예요. 똥 푸는 차만. 회장님의 회장님. 그런데 그분이 처음에는 그 옛날에는 지게에다가 이 똥통 들고 거기다 똥 바가지로 똥 퍼갖고 다 갖다 버리고 이렇게 시작을 했대요. 한평생 그렇게 일궈서 일군 게 지금은 똥 푸는 기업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세상에는 검사 판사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똥 푸는 사람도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자기가 그 일 한대. 그러나 자기 자식이 이 일 하기를 원치 않는데요. 자기 자식만큼은 똥 푸는 일을 안 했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 자기 자식들을 가르쳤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필요합니다. 무슨 모든 일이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일을 여러분들이 한다는 건 좀 원치 않아요. 목사님도 자녀가 셋이 있습니다. 세 명의 자녀가 있는데 무슨 일을 해도 존중해요. 선택하지. 그 만약 나는 세상에 꼭 필요한 일을 똥 푸는 일을 한다면 난 말리고 싶어. 꼭 필요한 사람은 맞아요. 없으면 누가 퍼 똥은. 그죠? 차고 넘치고 어떡해. 그러나 여러분들은 꼭 귀 쓰는 그릇만 그릇이고 천이 쓰는 그릇은 그릇이 아니다라는 말하는 거 아니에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귀 쓰시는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으로 변화되길 원합니다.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 아닐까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변화. 어떤 변화일까요? 영적인 변화. 영적 변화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질문해야 됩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변화되고 있는지. 어떻게 변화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이런 그릇으로 내가 오늘 변화되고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 늘 질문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그릇으로 내가 오늘도 변화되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 질문할 수 있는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이잖아요. 그죠? 질문할. 자, 첫 번째로 그러면 이렇게 변화돼야 되는데 변화하는 변화의 방법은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변화되려면. 이렇게 쓰는 그릇으로 변화되려면. 자, 보십시다. 원래는 죄의 종이었다가 의의 종으로 변화하는 열쇠가 뭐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옛사람이었다가 새 사람으로 변화하는 방법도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나의 이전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이런 그릇으로 변화되는 방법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거 이미 처음부터 답을 가지고 출발하셔야 돼요. 변화 방법은 뭐? 오직 누구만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변화의 열쇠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변화의 열쇠입니다. 변화의 키입니다. 왜요? 왜 예수 그리스도만이 변화의 이 방법일까요? 오늘 성경의 마지막 11절을 읽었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라고요? 만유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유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통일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만유이시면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에 어떻게 돼요? 주인 되셔야 됩니다. 주인. 이게 변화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보십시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된다라는 건 어떤 말일까요? 이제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된다라는 것은 나의 모든 내 생각, 나의 마음, 나의 비전, 모든 것 가운데 무엇이요? 더 이상 이것의 틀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3장, 골로새 3장 4절에 뭐라고 기록됐습니까? 이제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어디? 위의 것을 바라봐라. 이 모든 것에 위의 것을 바라봐라. 위의 것, 위의 것을 바라봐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맞죠? 오늘 우리가 봅시다. 이제 우리는 2절에 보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1절에는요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에 누가 계시다? 비밀로 뭐라고요? 또 얘기 나옵니다. 또 그 위의 것을 찾는다는 건 무엇이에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위의 것 찾는 거예요. 땅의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 얘가 장악하고 있는 거죠. 땅의 것. 위의 것은 누구십니까? 여기가 여기가 거예요. 위의 것. 정리되죠? 여러분 날마다 한번 그리스도 바라보는 여러분 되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위의 것을 찾으며 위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버리는 열쇠가 바로 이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 자 봅시다. 그럼 왜 우리는, 우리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기 얘기했죠. 그러면 변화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목표, 변화 목표 뭐 될까요? 왜 변화돼야 됩니까? 아까 얘기했습니다. 여기에 그죠? 무엇에? 하나님의 복음에 합당한 사람 되려고요. 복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져 있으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되기 위해서 변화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변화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되는 거예요. 열쇠는 뭐라고요? 열쇠? 변화의 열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변화의 목표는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그릇으로. 여러분 정말 부탁해요. 많은 그릇이 있겠지만 여러분 보석 담는 그런 그릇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석 담으시는 그런 그릇. 하나님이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쓰이시는 그런 그릇. 이런 그릇이 여러분 되길 원해요. 다시 한번 부탁할게요. 똥 푸는 그릇 말고 진짜. 그런 그릇 말고. 누군가는 해야 되겠지. 그 누군가가 여러분 안 됐으면 좋겠어요. 이해되죠? 네.
그러면 이 목표는 어디까지 봐야 될까요? 어디요? 변화의 목표는요, 무엇 하는 데 있습니까? 무엇을 한다고요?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어떻게 해요? 새 사람을 옷 입는, 이것이 목표예요. 새 사람 입는 것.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되죠? 이게 여러분 목표예요. 요거 아니라 여기가 목표입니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자, 두 가지로 나와요. 두 가지로. 첫 번째 것은 여러분 개인 내면적인 것을 얘기합니다. 개인적인. 두 번째는 여러분이 외부적인 걸 얘기합니다. 외부. 여러분의 외부적인 것을 얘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변화를 여기를 우리의 목표로 삼아야 될까요? 방법이 있죠? 우리가 읽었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뭐 여기 이거를 여기 지체, 이 지체를 죽이라 내 생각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여기 매여 있는 지체, 나의 지체를 죽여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곧 음란과 부정함과, 그죠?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또 사욕과, 사욕. 단어 모르시는 분 혹시 없으시죠? 단어 모르시는 분은 집에 가서 오늘 네이버 검색하세요, 빨리. 단어의 뜻을 모르진 않을 거 아니야. 우리 중고등부 정도 됐으니까. 또요, 무엇이 있다 그랬습니까? 악한 정욕과, 예, 악한 정욕. 그리고 무엇이라고요? 탐심이니, 탐심이니. 이것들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우상숭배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 버려야 돼요, 개인적으로. 내 내면적으로, 내 내면적으로. 이게 이걸 뭐라 한다고요? 옛사람의 옷. 옛사람의 옷이라 그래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뭐해? 벗어버려야 돼. 이거 벗어버려야 새 사람이 입을 수 있어. 이게 목표예요. 변화되는 목표. 또요, 외면적으로, 외적으로도 변화될 게 있어요. 벗어버려야 될 게 외적으로도. 사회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거 벗어버릴 것이 있어요. 뭘까요? 자, 보세요.
너희도, 그런데 중요한 건 요거 얘기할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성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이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벗어버려야 되겠지 빨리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하나님이 벌하시고 징계하시는데 이것들 때문에 진노하신대요. 이것 때문에 징계받는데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빨리 버려야 돼요. 맞죠? 또 여기 있습니다. 너희도 전에는 그 가운데 살 때에는, 전에 언제요? 요때는 언제 여기서 살았어요. 여기서 요때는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요때는 여기서 살았어요. 여기서 살고 요 가운데서 행하였지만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 되어졌으며 이제 무엇? 이거 버려야 되죠. 뭐 또 나옵니다. 자, 봅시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라. 곧 분함과. 오늘 엄마가 일찍 일어나서 분한 사람, 성질난 사람 빨리 손 들어봐요, 빨리. 엄마가 막 깨워갖고. <laughs> 네네네. 좀 더 자고 싶은데 막 교회 가야 돼 막 이렇게 깨워서 성질난 사람. 예, 이거 버리라고 했죠. 또 있습니다. 노여움과 노여움, 또 악한 의도와 악한 의도, 또 비방과, 뒷담이 참 재밌는데 비방과 <laughs> 이거 비방도 버리래요. 비방. 또 이거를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요, 너희 입에 무엇 때문에 부끄러운 말이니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들도 뭐라고? 이것이 뭐 다 옛사람의 옷이래요. 이런 것들을 벗어버려요. 벗는 것이 새 사람을 입는 길이에요. 왜? 이미 이제 우리 안에 누가 계시니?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 이것을 벗음으로 인하여 누구를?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겠죠? 변화됩시다. 내 스스로에게 한번 얘기합시다. 옆 사람이 안 들어도 괜찮아요. 조그맣게 해도 괜찮습니다. 내 귀에 들릴 만큼. 시작. 변화됩시다.
변화됩시다. 네, 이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결론, 세 번째 결론. 그러면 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한 단어. 이제 이렇게 변화되어져서 옛사람을 버리고 이 새 사람을 입는 한 가지 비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요? 우리 목사님께서 지난주에 말씀해 주셨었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어질 때, 가을이 올 때면 해바라기 꽃은 다 어디를 향합니까? 해를 향하고 이렇게 핍니다. 그랬다가 가을이 지날 즈음 되면 이렇게 쑥 익어가죠. 해바라기가 익어갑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바락이 되어지면 돼요. 여러분 주바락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날마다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 되면 돼요. 어디 상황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무엇 바라보라고요? 주바락이 되시면 돼요. 오늘 이해되셨죠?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온누리교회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 사람을 옷 입었사오니 이제 주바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변화된 삶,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사람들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